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매력적인 중년 남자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매력적인 중년 남자의 특징. 첫 번째, 사회적으로 성공한 남자. 중년에는 자신이 일하는 분야에서 노력해서 어느 정도 사회적 지위에 오르게 됩니다. 이렇게 일해서 어느 정도 성공한 중년 남자에게서는 자연스럽게 자신감이 뿜어져 나오죠. 중년에 사회적으로 성공한 남자에게서 나오는 자신감은 여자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또한 성공으로 인해 따라오는 경제적인 면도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고요. 여유 있는 경제력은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지 않기 때문에 편안하게 만날 수 있는 건 현실적으로 인정할 수밖에 없는 면이기도 하죠. 두 번째, 다정하고 자상한 남자. 여자들은 다정하고 자상한 남자에게 매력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관심을 갖고 사소한 부분까지 챙겨주는 남자는 상대방에게 자신을 정말 아끼고 소중하게 여긴다는 느낌을 주거든요. 특히 중년의 여자들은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 젊었을 때 남자들에게 받은 자상한 배려를 다시금 느껴보고 싶어하는데 그게 좀처럼 쉽지 않거든요. 그런데 그녀에게 다정하고 자상하게 대해주는 중년의 중후한 남자를 만나면 가슴이 다시 설렐 수 있어요. 세 번째, 내 자신에게 집중하는 남자. 자기만의 시간을 갖고 자신에게 도움이 되는 발전적인 일을 하는 남자의 모습은 매력적입니다. 운동을 하거나 독서를 하거나 무언가를 배우거나 미래를 위해 목표를 세우고 노력하는 것 등을 예로 들 수 있겠죠. 이렇게 꾸준히 자기 개발을 할수록 더욱 매력적인 남자로 변하게 되고 여자들에게 더욱 인기 있는 남자가 될 거랍니다. 네 번째, 깔끔하고 스타일이 좋은 남자. 매력적인 중년 남자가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하면서도 기초적인 것이 자신의 외모를 가꾸는 것입니다. 중년에는 흰머리도 많이 나오고 머리도 빠지고 배도 나오고 피부도 거칠어집니다. 그런데 이렇게 점점 바뀌어가는 외모에 전혀 신경을 쓰지 않고 내버려두면 정말 자신의 나이보다 훨씬 더 들어 보이게 됩니다. 솔직히 중년의 나이에 자신의 나이보다 훨씬 더 어려 보이는 것이 이성에게 큰 매력으로 작용합니다. 자신만의 스타일로 깔끔하게 꾸며서 스스로의 매력을 발산하는 남자는 여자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다섯 번째, 대화가 통하는 남자. 중년의 여자들은 단지 이성적인 매력 때문에 남자를 만난다기보다는 친구처럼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남자를 더 선호합니다. 친구처럼 잘 지내려면 우선 대화가 통해야 되죠. 남자든 여자든 나이를 먹으면 자신의 성향이나 주장을 고집하는 경향이 있어서 자신과 가치관이나 생각이 너무 다르면 대화를 길게 이어나가지 못할 수 있습니다. 논리적으로 설득하기보다는 감정을 앞세우고 고루한 관습이나 사회적 가치관을 고집하는 중년 남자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대화를 할 때 답답함을 느끼기 쉽습니다. 하지만 매력적인 중년 남자들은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모르는 것이 있으면 기꺼이 배우려 하고 감정보다는 이성적으로 대응하기 때문에 편안하게 대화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여자들은 나이를 먹을수록 남자보다는 친구가 좋다고 말하고는 하는데요. 그만큼 대화가 잘 통하고 함께 있을 때 편안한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여섯 번째, 재치 있고 유머러스한 남자. 재치 있고 유머러스한 남자는 함께 있는 시간이 즐겁기 때문에 여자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대화에 막힘이 없고 유머에도 능하니 웃음이 주변으로 전이되어 모두에게 유쾌한 기분을 선사할 줄 아는 중년 남자는 매력적일 수밖에 없죠. 여자들은 잘생긴 남자보다는 재미있고 유머러스한 남자와 함께 있는 것을 더 즐거워한답니다. 일곱 번째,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남자. 여자들은 자신과 소통이 잘 되는 남자를 좋아합니다. 소통을 잘하려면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적절하게 공감해줘야 합니다. 매력적인 중년의 남자는 재치있게 말도 잘하지만 상대방의 말에 귀 기울이고 공감해줍니다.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주는 것이야말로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비결이랍니다. 잘난 척하면서 자기 이야기만 하고 가르치려 드는 남자는 여자들에게 인기가 없어요. 여덟 번째, 공감 능력이 뛰어난 남자. 남자들은 상대적으로 여자들보다는 공감 능력이 부족한 편입니다. 그래서 간혹 여자들이 아주 사소한 것에 불만을 표시하거나 고민을 이야기하면 속으로는 어, 별거 아닌데 저렇게 호들갑이야? 라는 생각을 하면서 별로 반응을 보이지 않거나 충고를 통해 뭔가 해결책을 제시해 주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한 여성이 택시 잡는데 삼십 분이나 걸렸어 라고 말을 했을 때 공감 능력이 좋은 남자는 아 진짜? 나도 그런 적 있었는데 아 정말 짜증나더라 라고 말하면서 그녀의 말에 공감해 줍니다.
하지만 콜택시 부르지 왜 그랬어? 라는 식으로 남자가 말을 하게 되면 뭐 남자 나름대로는 해결책을 제시해 주려고 말한 것 같지만 듣는 입장에서는 핀잔을 주는 것으로 받아들이게 되거든요. 그러면 여자 입장에서는 서운함을 느낄 수 있어요. 반면에 여자의 심리를 잘 알고 적절하게 호응을 잘해주는 공감 능력이 뛰어난 남자가 있거든요. 이런 남자는 여자들에게 인기가 많답니다. 아홉 번째, 긍정적인 남자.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고민이나 힘든 일을 상대방에게 털어놓으면서 위로를 받으려 합니다. 하지만 그런 행동은 본인의 기분은 나아지게 할 수 있어도 매력적인 사람으로는 비춰지지 못합니다. 우울하고 부정적인 이야기를 듣게 되면 그 사람의 부정적인 감정이 전이되어서 상대방 또한 우울하게 만들거든요. 반면에 밝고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 상대방의 기분도 좋아지기 마련입니다. 여자들은 이렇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며 기분 좋게 해주는 남자에게 큰 매력을 느낀답니다. 열 번째, 소신 있고 정의로운 남자. 강자한테 강하고 약자한테 약한 정의로운 남자의 모습은 매력적입니다. 그리고 어떤 일을 할 때 남들의 눈치를 보지 않고 소신 있게 자신의 생각대로 행동하는 사람은 멋있어 보입니다. 반면에 강자한테는 아첨하고 비율을 맞추지만 자신보다 못하다고 생각하는 약자에게 함부로 대하는 사람은 결코 좋은 사람이라는 인상을 줄 수 없습니다. 너무나도 얄팍하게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쪽으로만 움직이려 하고 줏대 없이 남의 말에 쉽게 휘둘리는 사람은 상대방에게 신뢰를 주지 못합니다. 열한 번째, 칭찬해주는 남자. 누군가를 만났을 때 어떻게 하면 상대방의 기분을 좋게 해줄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상대방을 칭찬해주는 겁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말 들어보셨죠? 상대방의 기분을 좋게 해주려는 마음은 자연스럽게 그녀의 좋은 면을 보게 되고 그런 면을 칭찬해주면 분위기는 좋아지면서 서로에 대한 호감도가 상승하게 되겠죠. 아, 그렇다고 막 오버해서 하지는 말고요. 대화를 하다가 자연스럽게 칭찬을 해주고 되도록이면 구체적으로 디테일한 부분에 대해 말해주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면 오늘 정말 예뻐 보이네요 라고 말하는 것보다는 핑크색 원피스가 하얀 피부와 너무 잘 어울려서 정말 예뻐 보이네요 라는 식으로 구체적으로 언급을 해주는 것이 더 좋습니다. 지금까지 매력적인 중년 남자의 특징 열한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첫 번째, 사회적으로 성공한 남자. 두 번째, 다정하고 자상한 남자. 세 번째, 내 자신에게 집중하는 남자.
네 번째, 깔끔하고 스타일이 좋은 남자. 다섯 번째, 대화가 통하는 남자. 여섯 번째, 재치 있고 유머러스한 남자. 일곱 번째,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남자. 여덟 번째, 공감 능력이 뛰어난 남자. 아홉 번째, 긍정적인 남자. 열 번째, 소신 있고 정의로운 남자. 열한 번째, 칭찬해주는 남자. 이건 어디까지나 저희 주관적인 생각이니까 그냥 참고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